왜냐면, 응? 금통 전문조사라고 알려줘.
그래, 그래.
나도 바꿀까? 방에 들어가서?
잡았다.
멀었다.
오.
이거야.
힘이 없네, 이건. 막판에 치겠지, 또?
이렇게 그런 말에
응.
야, 이 차가 좀 만- 제대로 맞는데? 응? 아, 장화가 있는데 왜 장화를 못 끼냐?
뭐 액션 좀 켜야겠다 하더니 딱 켜놔서 그러시던 거야?
응?
액션 좀 켰어?
응. 나올 것 같더라.
이제 되는 거 아니야, 이제? 한 십 분 봤잖아.
좀 더 데리고,
아니요, 더 봐야 돼요.
좀 더 데리고 놀아야 되는데.
<laughs> 힘이 없어.
아, 나 가서 장화 신고 와야지. 아, 양발이 축축해지니까 영. 음, 어, 풀어주니 그건가 보다. 엊그저께.
아니, 이 소리도 안 나고 힘이 없는데?
낚싯대 거기 잡지 마. 낚싯대는 중간 잡는 거 아니야.
부러진다 그러더라.
중간 잡으면 이게 어떻게 켜니. 어.
다 데리고 돌아가면 이제 공기 한번 먹으면 이제 끝난, 끝났어, 이제. 또 줘?
응?
또 줘?
아니, 내가 할게. 아, 또 입.
그러니까 너 영상 찍으니까 네가, 네가 해라. 아우, 보니까 좋네.